노베탈출 구문기초 오늘 유닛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be동사의 현재형 공부했고요. am, are, is 뜻은 뭐였지? 무엇 무엇이다, 어디 어디에 있다 라고 우리 be동사의 쓰임에 대해서 배웠고요. 자, 오늘은 be동사가 과거형으로 쓰일 때 어떻게 쓰이나. 자, be동사 am하고 is는요, 과거로 갈 때 was로 갑니다. 두 개가 이렇게 하나로 통일되는 거야. 그리고 are가 과거로 쓰이면 were라고 바뀝니다. 그럼 뜻은 어떻게 될까? 무엇 무엇이다가 아니라 무엇 무엇이었다가 되겠지. 그리고 어디 어디에 있다가 아니라 어디 어디에 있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자, 그럼 I 뒤에는 어떤 be동사 과거형이 올까요? I am을 과거로 바꾸면 I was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you 뒤에는 뭐가 올까요? You are가 과거로 됐으니까 you were가 오겠지. 그 다음에 단수 주어일 때는요. 그치? 단수는 원래 is였으니까 was가 되겠지. 복수 주어로 올 때는 뭐가 올까? were가 오겠지. 어, 그래서 단수일 때는 was가 되고 you나 복수일 때는 were가 된다라는 걸 기억해주면 좋아요. 자, 요거 어, 부정문, 의문문 바로 한번 할게. 자, 부정문은 I was not 붙이면 됩니다. I was not, you were not, 그 다음에 he was not 붙이면 되고요. 어, 의문문은 주어랑 be동사를 바꾸면 된다고 그랬지. Was I, were you, was he, 뭐 were we 이런 식으로 주어랑 be동사를 바꿔주면 의문문이 돼요. 자, 밑에다 써볼게. 부정문은 여기도 어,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여주면 되는데, 자, 우리 지난 시간에 is not 줄여서 isn't 있었지. 여기도 was not 줄이면 wasn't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re not 줄여서 aren't가 되는 것처럼 were not 줄이면 weren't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의문문은 똑같아요. 주어랑 be동사의 위치를 어떻게 한다고? 바꿔주면 되죠. 자, 이제 우리 문장으로 한번 가서 확인해 봅니다. 자, we. 자, we라는 주어는 자, 몇 인칭 뭐예요? 일 인칭 복수죠. 내가 포함된 복수. 우리는 자, 입니다야, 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는 거지. 이었습니다. 자, 뭐였대요? 자, neighbors 하면은 이웃이라는 단어죠. 그치? 이웃이었습니다. 자, 요런 거를 보어라고 하지. 어, 우리가 이웃이고 이웃은 우리잖아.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지. 참, 단어 안 외우고 온 사람들은 멈춰놓고 단어 외우고 들어오세요. 그리고 문장 해석도 한번 해보고 들어오라고 그랬어. 자, 돌아가서 우리는 이웃이었습니다. 근데 얼마 동안? For many years. 자, for가 뭐뭐 동안이라는 전치사예요. 그러면 많은 해 동안 이웃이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지.
자, 이 번 문장 볼게요. 주어는 my uncle입니다. My uncle. 자, 주어 나왔고요. 동사, 비동사. 어, 자, my uncle은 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뭐예요? 자, 삼 인칭이면서 단수지. 삼촌이니까. 이거 일 인칭이라고 헷갈리면 안 돼. my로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이거는 내 삼촌은 he로 받아줄 수 있잖아. 선생님이 he나 she나 it으로 받아줄 수 있는 건 삼 인칭 단수라 그랬지? 자, 단수는 was 맞죠? 그럼 내 삼촌은 자, 여기서는 이었습니다가 맞을까? 있었습니다가 맞을까? 뒤에 보니까 장소 표현이 나왔네. 그치? 장소 표현은 영어에서 선생님이 수식어 m으로 처리한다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삼촌은 있었습니다. 어디에 있었대요? At the construction site 했죠. 그러면 건설 현장에 있었습니다. 자, 삼 번 문장 주어는 a bug입니다. 자, 몇 인칭이에요? 자, it으로 받아줄 수 있죠. 벌레 한 마리니까. 그럼 삼 인칭 단수네. 자, 벌레 한 마리가 이었습니다일까? 있었습니다일까? 뒤에 보니까 장소 표현 보이죠? 그러면 있었습니다. 어디 위에요? 책상 위에. 자, 이런 장소는 다 수식어 m으로 표현하라고 그랬어요. 표기하라고 그랬어요. 자, 사 번 문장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자, 주어는 리본입니다. 리본. Ribbons하고 이렇게 s가 왔다는 얘기는 복수란 얘기야. 리본들인데, 어, 주어 바로 뒤에 동사가 안 나오고 뭐 이상한 게 있네. 어, 요거 괄호로 묶어봐. 음, 자, 이런 전치사하고 명사 덩어리는요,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기능을 할 수 있거든. 그래서 해석을 하면 네 머리카락의 리본 이렇게 해석하면 돼. 네 머리카락에 있는 리본. 됐어요? 그러면 주어는 머리카락이야, 리본이야? 리본들이 주어지. 그지? 여기서 헤어를 보고 단수라고 생각하면 안 돼. Ribbons하고 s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삼 인칭 복수가 맞죠? 그래서 비동사도 was가 아니라 were 쓰였죠. 그죠? 자, yellow는 노란색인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어입니다. 자, 보어인데 어, C라고 써도 되지만 주어를 보충 설명할 때 이 주어를 한 번 더 넣어서 주격 보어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래서 에스씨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yellow는 형용사였죠. 그쵸? 자, 오 번 문장 바로 볼게요. My hands가 주어입니다. 자, 그럼 이거 my 때문에 일 인칭이라고 착각하면 안 돼. 자, 내 손들은 몇 인칭이겠어? 내 손들이 나야? 너야? 아니지. 삼 인칭이지. 삼 인칭이면서 복수지. 그지? 음. 자, 내 손들은 자, 이었습니다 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자, 어땠대? 자, 이렇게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요거는 보어라고 그랬어요. 보충해주는 말, 보어라는 보충해주는 말. 나중에 또 이제 제, 제대로 배울 거야. 자, 그럼 내 손은 매우 더러웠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자, 육 번 문장 주의하세요. 주어가 my friend까지만 보면 안 돼. and가 있으니까 그리고잖아. I까지가 같이 주어야.
그럼 내 친구랑 내가 주어니까 요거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그래서 were가 된 거야. was가 아니라 were가 됐어요. 만약에 I만 있었으면 was, my friend만 있었으면 was가 맞는데 주어가 지금 and로 해서 둘이지? 그러면 복수가 맞아요. 그지? 그러면 나의 친구들과 아, 나의 친구와 나는, 자, 여기서는 이었습니다가 맞을까? 있었습니다가 맞을까? 자, 뒤에 보니까 장소 표현이 나왔죠. In the same class라는 장소 표현이 나왔으니까 있었습니다가 맞겠지. 음, 같은 반에 있었습니다. 언제요? 작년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장소나 시간은 다 수식어 m으로 표기한다고 했어. 자, 요거 의문문, 부정문 만드는 거 할 수 있지? 여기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이거나 아니면 주어랑 be동사랑 바꾸거나 이렇게. 자, 오늘은 이렇게 be동사의 과거 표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문장에서 was나 were가 보이면 무엇 무엇이었다, 어디 어디에 있었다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훈련이 정석이면 여러분의 실력은 늘어납니다. 어, 선생님이 올려준 워크시트 잘 활용해서 훈련 확실하게 잘 진행해 주세요.